자, 이거 한번 쓰고 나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쉴드 먹고 위에서 착지 안전하게 하고, 마지막 그냥 이게 마법 쓰는 총 안 쓰고 마법 쓰는 배틀로얄. 신체 재능을 업그레이드한다. 자, 크로노 마스터 루니. 자, 엄청나게 싸워요 저기. 내 먹이다, 건들지 마라. 오케이, 한 명 잡았고. 오케이, 더블 킬. 어호, 나 좀 하는 듯. 아까 여기 내가 왔었나? 나 여기 턴 기억이 없네. 에픽 돌진님 내가 안 먹은 건데? 주변에 사람 있나 보다. 너 어디에? 찾았다. 튀었습니다. 어디 갔지? 크로노 소스 룬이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치고 빠지기 해서 이제 상대방의 물약을 빼는. 깜짝아. 아, 맞아라. 오케이, 잡았다. 어우, 거참 아슬아슬했어. 저기도 있는데? 하는 건 저의 재미죠. 이 정도 하고 둘 다 딸피 만들어 놓은 전기 쏘는 애를 먼저 조져야겠다. 어디로 갔? 안 돼. 어, 죽었는데? 또 잡았다. 내가 잡은 게 아니야, 근데. 다른 애야. 잡았고? 한 명 더 있어요, 지금. 저 딸피다.
잡았다. 내가 안 잡았다. 다른 애가 잡았어. 아무 조각 챙기고. 이미 신체는 최대. 그럼 먹자. 일단 뭐 어떻게든 다 잡았는데요. 보통에다가 에픽이 부츠. 그럼 이제 2명 남았고 1대1이다 지금. 아, 어디죠? 어디냐, 나와라. 여기 안에 숨어 있을 리는 없고. 밖에 있나? 어디지? 찾았다. 정확히 맞았다 이거. 이겼다. 안 개꿀. 어떻게 이겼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겼습니다. 이라는 건가? 아이 뭐. 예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나 이거 죽었다고요? 어떡해? 어떻게 죽어? 야, 이거.
Shut up and sit down.